방프라 골프클럽에 왔습니다. 오늘은 다섯 명입니다. 어, 근데 마침 비가 몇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요. 괜찮아요. 치라고 하니까 <laughs> 테디가 하라고 했으니까.
그 약간 왼쪽으로 벙커 피해서만 치시면 돼요.
네. 제천에서 오신 오라버니. 오, good shot! 오. 오빠, 오빠 양파.
아, 언제 아, 먹고 날르껴 나.
아, 계산은 끝까지 잘 하셔야죠. 어, 시원하다, 근데, 그쵸? 어. 오, good shot.
새로운 우리 골프 친구. 나이도 저랑 갑입니다. 골프도 잘 치시고. 오, good shot. 아이 참. 우리가 이제 치면서 촬영하고 뭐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고 복잡하고 골프에 집중도 안 돼서 일단 첫 홀 티샷 딱 하고 조금 몇 홀 지나고 나서 이제 여유 있게 에, 촬영을 할 수 있을 때 조금씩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 보리삽 대표 이사장님이신데 충남 청양에서 사업을 하고 계시고, 어, 어, 어. 모여사 골프가 뭔지 좀 알려줘. 에? 이사장님한테. 어. 좋아. 아, 지금 잘 쳤어. 어, 방향을 그쪽으로 섰을 뿐이야. 잘 쳤어.
หวยหนึ่งเก้าแล้วเมื่อเช้าได้รถเก้าหนึ่งรอบนี้ได้รถหนึ่งเก้า
삼 번 홀 파쓰리 백십오 야드. 여보, 채 몇 번? Good shot. 어, nice on, nice on. 미쓰리, 저, 좀 진행 좀 빨리 해주세요. 김타발 참. 어? 어이! 어. 아, 거리 좋았어, 거리 좋았어. 어. 아, 이건 선수들이 다 잘 쳤네. 네 명이. 한 명, 한 명은 어디 갔어? 한 명. 저기 어디 벗어난 것 같은데? 아, 이건 라사장님 볼이고. 오, 니어 하셨네, 니어? 니어.
모여사 볼까지 아주 잘 올라왔습니다. 저는 한 팔, 구 미터, 십 미터. 사장님 버디 퍼팅. 철철철철철철. 비가 와서 그런지 조금 그린이 그새 느려졌습니다. 일본 홀에서는 굉장히 빨랐었는데. 여보, 오르막이고 비가 와서 조금 축축하니까 충분히 쳐줘. 우리 또 째째 형님. 어, 그거 한타 아니야? 한타 아니야 그거? 인타발은 해튼. 오, 좋아. 어, 일단 그린에 올렸으면 성공한 거야, 초보가. 에? 어? 뭐? 아, 모여서 잘 쳤어. 저는 거보단 나. 저는 거. 어. 오른쪽?
응.
오른쪽?
어. 라이야 라이. 응. 오르막 조금. 음, 아이고.
야, 야, 이거 보고 친 건데. 아.
마크.
요것도 센데?
무조건 잘 굴러.
나보다 더 길어, 나보다 더 길어.
엄청 굴러.
오.
알았어, 알았어. 하다 말아.
철철철철철. 아.
<laughs> 오케이.
마크.
와, 너무 잘 구른다.
아, 너무, 야, 마크.
아, 참나. 여기 잘 치네.
또, 어? 아, 모여서 볼은 아쉽게 빠졌습니다.
어, 내기하지 맙시다.
아, 그럼 보기지?
왜냐면 이런 의상에 초면에 초면에 누가 내기를 하나?
보기. 응. 이상해도 돼. 신경 쓰지 말고 계속해.
타짜를 데려왔어. 어디 부부 맞아? 저 결혼 증명서 갖고 와봐.
<laughs> 아, 크형님 파퍼팅입니다. 어! 아, 약간, 오케이, 오케이.
형님, 형님 어디다가는 돈 잃어주고 어디다가는 돈 따고 말해.
오케이.
씨. 엄한 데다 잃어주고 있어.
차가 나가다 말고.
형 그러는 거 아니야. 저도 앞에 끝까지 따지는 거야.
Nice in.
어, 나이스 파.
오, nice par. 아, 이제 실력이 나오는데요?
어?
<laughs> 어.
아, 오빠야?
오, 나이스 보기.
오!
안 들었어. 한 장, 한 장, 한 장.
자기 파? Nice 파.
야, 둘이 텄네.
어휴.
어, 탔어.
어, 보기, 보기.
나도, 나 한 장 줘야 돼. 아, 그래요? 어, 나 깜빡했네. 보기, 보기. 아, 못 넣었지.
저 야자수 나무 하나 있는 거 있잖아, 말라깽이. 예. 좀 더 왼쪽. Good shot. 잘 나갔어.
เออเขาคู่กัน
아, 이런 원숭이들 아주 그냥 호시탐탐 백을 노리고 있습니다. 얘들은 무섭지도 않나 봐. 사람들이 공격적이 않아, 공격적이지 않아서 그런지. 오, 나무 쪽으로 가는데? 그래서 화이팅! 한번 보여줘. Good shot!
차.
잘 쳤어.
잘.
아, 괜찮아. 누구보다 잘 치니까 걱정하지 마. 오, 좋아. 아유, 가볍게 잘 쳤네. 예, 잘 나왔습니다. 어, 오줌발도 좋으시고. 아. <laughs> 그린이 두 개가 올라왔는데 거리가 비슷, 이게 좀 짧네. 내가 먼저 쳐야겠네. 이게 제공입니다. 어. 자, 우리 큰형님 버디 퍼팅. 어이! 오는겨? 아깝습니다. 너무 약하게 쳤네. 방향은 무진장 오른쪽으로 봐놓고 철철철철철철철철철철철철.
제일 낫다, 제일 나.
야! 야, 거기서 서버리네.
지겨마, 지겨서. 제일 나.
아.
나, 우와, 저 뭐야?
뭐해, 그또. 아. 아!
뭐야?
신입티에서, 신입티에서 버렸다. Good shot! 뭐 그래? 아니면.
아이, 그.
어, 좋아.
뽕샷.
아이, 뽕샷은 무슨 뽕샷이야. 그 정도면 잘 쳤지. 내가 보기엔 오잘공이구만. 뭐 얼마나 잘 친 것처럼.
아니, 내가 욕심이 아니었죠.
아, 아, 지, 아, 지금 잘 치고 있어. 그렇게 치면 돼. 응. Good shot. 지금 오잘공 나왔네, 오잘공. 아. 어.
아니요, 치지 마.
아이.
말, 남편 말.
뭐. 아, 차 저기 있구나. 어.
그거 치라고.
마지막 홀입니다. 나이스 파. 어, 넣었어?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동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나머지 있는 돈 주시죠. 오빠, 돈은 없지.
또 계산. 아이, 언제, 어이, 뭐, 아이, 먹고 날르껴, 나.
오빠 양파. 아, 계산은 끝까지 잘 하셔야죠.